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아리사 민원실 문 좀 열어주세요.
이 남자는 약간 이런 느낌? 이런 거 계속 나와. 진짜 열차받아요. 그럼 그걸 사랑해보는 게 어떨까요? 내가 진짜 좋은 방법 추천해줄까? 그걸 보고 화가 나잖아? 그러면 그걸 이제 사랑하려는 노력하는 거야. 그러면 <laughs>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지 않을까? 그 쇼츠까지 아름답게 보이지 않을까요? 세상은 아름답지 않아요. 세상은 아름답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는 아름답다. 아, 싫어. 나는 양파는, 아, 싫어.
리사도 싫어하는 양파를 사랑해볼까요?
먹기 싫어. 양파 먹기 싫어. 싫어, 싫어. 양파를 왜 안 사랑? 사랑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 친구를 사랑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 Why? 양파를 사랑해서 뭐하냐? 나에게 오늘 이득도 없고 무도 없고 없잖아. 우리도 광고를 사랑할 이유 없어. 대신 나올 때마다 기분이 좋을 수는 있겠죠. 헉, 내가 사랑하는 광고가 나왔잖아. 대박 행복해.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양파는 그럴 필요가 없잖아. 사랑의 득세를 따지면 안 돼요, 리사님. 근데 맞아. 무얼 바라지 않고 그냥 그 모습 자체를 좋아해 주는 게 사랑인가?
너도 양파 사랑하면 짬뽕 먹을 하면서 뭐 할 거냐 그럼.
난 리사가 버거 줘서 사랑하는 건데? 널 버거로 샀다면 난 그거로 만족하는구나. 내가 진짜 방송 꺼지면 뭐 하는지 알려줄까?
연기도 방송 꺼지면 에스프레소 마시면서 뭔가 신문 읽고.
방송 꺼지면 이제 이 마이크 세팅을 꺼요. 그리고 다시 보기를 올려두고 으아 으아 하면서 기어가서 복층 위로 올라가요. 으아 으아. 그래서 그냥 바로 침대에 누워요. 폰 좀 보다가 자요. <laughs> 그리고 일어나서 으아 으아 하고 으아 으아 내려와서 방송해요. 똑같아요. 씻는 건 그때그때 달라요. 방송하기 전에 씻을 때도 있고 방송 끝나고 씻을 때도 있고 하기 때문에. 꼬질꼬질해. 반사. 침대가 불쌍해요? 너 내 침대 할래? 무거워요. 너가 더 무거워. 님들 몇 킬로인데요? 25킬로. 여기 초등학생들 많이 보는 방송이에요? 아줌마 보러 왔니라니. 나는 옛날에 키즈카페 이랬을 때도 아줌마 소리 안 듣고 나는 땡땡아 땡땡아 선생님 몇 살처럼 보여? 하면 애들이 막 해? 중학생처럼 보여. <laughs> 아니 진짜 그래. 아니 진짜야. 선생님 몇 살 같아 보여요? 이러면 17살. <laughs> 진짜 이래. 아 진짜 그런다니까 진짜? 낮잠 시간에 귓속에 속삭였도 안 속삭였어. 저도 리사 <laughs>
저도 리사 아줌마한테 새 몽둥이로 맞았어요.
약간 이거 괴담 같은데?
리을 쳤다 몇
리사 아줌마가 나이를 물어보면 꼭 학생이라고 대답해야 돼. 안 그러면 학생이라고 말할 때까지 쇠몽덩이를 들고 쫓아다닌대. 빨간 마스크 같은데 진짜? 근데 빨간 마스크 개쓰레기예요. 예쁘다고 해도 입 찢고 안 예쁘다고 해도 입 찢는다던데? 그럼 빨간 마스크 어떻게 피해야 돼? 아, 그 빨간 마스크 내쫓는 주문 있었는데? 그거 뭐더라? 토베요, 토베요, 니조랄, 니조랄. 아, 포마드. 아, 맞아. 내가 기억하는 게 빨간 마스크가 있는데 포마드 포마드를 <laughs> 외치면서 18층 이상인가? 3층 이상인가? 이 이상 건물에 올라가면 산대요. <laughs> 그리고 빨간 마스크 인기 캐릭터라서 약간 모모핑, 모모핑 이것처럼 <laughs> 마스크 시리즈가 유행해가지고 파란 마스크핑, 하얀 마스크핑, 녹색 초록 마스크핑, 노란 다 생겼거든?
빨간 마스크 이제는 엄청 많이 인증이더라고요. 저보다 다
블랙핑이 가장 그거고 초록 마스크는 개구리 먹어서 그렇게 된 거고 <laughs> 노란 마스크는 아 뭐야 뭐 있었는데 무슨 냄새가 났다 그랬나? <laughs> 아니 모르겠네. 나 뭐 내가 노란 마스크야. 어 맞아, 노란 마스크는 입냄새가 심하대요. <laughs> 파란 마스크는 가장 첫 번째로 나온 파생형으로 남성이고 빨간 마스크와 연인이란 내용으로 알려졌으나 뭐? 아, 자신을 잘생겼냐고 물어본대요. <laughs> 남자친구였어? 하얀 마스크는 와, 빨간 마스크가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 아, 병원복을 입은 여성의 모습이며 성형에 실패한 귀신으로 변한 것. 노란 마스크는 입냄새가 심한 왕따 당했는데 이 이후로 하얀 마스크 착용하다 입냄새 때문에 노랗게 됐고. <laughs> 불쌍해. 와, 초록 마스크는 평범하고 소심해서 왕따를 당한 여학생인데 가해 학생이 강제적으로 입에 개구리를 넣다 질식사해서 초록 마스크를 쓰고 어?
어릴 때 빨간 마스크 클래스인했는데 도망치는 집이 엔딩이었을 수도.
이렇게 불쌍한 이거였다고? 검은 마스크는 빨간 마스크를 주기 위한 그런 거래요. 아, 너무 무섭네요, 여러분. 여러분. 빨간 마스크를 보면 꼭 포마드를 외치도록 합시다, 우리 다 같이. 무서워요, 노란 마스크는. <laughs> 나는 보라 마스크.
보라 마스크는 나 이쁘냐고 묻고 이쁘다고 하면 애누라고, 안 이쁘다고 하면 창을 낸다고 한다.
<laughs> 나 몇 살 <laughs> 나 표독해? 라고 묻고 표독하다 하면 표독함을 <laughs> 보여줄게 하면서 죽이고 표독하지 않다고 하면 <laughs> 나 무시하지 마 라면서 죽인다고. <laughs> 오빠하지 마 하면서 죽인다고 한다. 괜찮네요. <laughs> 정말 무서워요. <laughs> 바디워시라 부르면서 퇴치하래. 샴푸 샴푸 샴푸. 보라 마스크 특징. 2층 못 올라옴. 고소공포증. 수영 못함. 달리기 느림. <laughs> 좌밥이라. 야, 좌밥이라니!